랭아. 랭, 랭아.
랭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요즘에는 참 다양한 광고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제품의 장점을 홍보하는 것으로 그쳤던 과거와 달리 누가 말해주지 않으면 광고인 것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기발한 광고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죠. 잘 만든 광고 하나에 대박이 나는 제품들도 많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참신하고 특이한 광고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선을 넘어버린 광고들이 있다고 하죠. 오늘은 선 넘는 홍보해버린 기업 탑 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 위 성형외과. 태어날 때부터 미남 미녀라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죠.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데 갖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쌍꺼풀 수술 같은 간단한 성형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지만 턱 수술처럼 효과는 확실해도 너무나 위험해 사람들이 꺼리는 수술도 있는데요. 그래서 강남의 한 유명 성형외과가 턱 수술의 안전함을 알리기 위해서 새로운 홍보 수단을 도입했죠. 바로 이 탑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이 탑들을 가득 메우고 있는 것은 턱 수술을 받은 환자들이 잘라낸 이천여 개의 턱뼈들. 병원이 기대했던 광고 효과는 와, 저렇게 많은 턱 수술을 성공적으로 했다니 정말 믿음직하겠는걸? 이었지만 실제 사람들의 반응은 무섭다, 징그럽다 였죠. 심지어 턱뼈 하나하나에 뼈 주인인 환자의 이름이 적혀있어 그로테스크함을 한층 더했다고 합니다. 결국 시민들은 구청에 이 턱뼈 탑에 대한 민원을 제기하였고 신고를 받은 구청 직원들은 즉시 해당 병원 현장을 조사, 의료 폐기물 관리법 위반 혐의로 병원에 과태료 삼백만 원을 부과시켰는데요. 구청의 명령에 즉시 턱뼈탑을 철거한 병원은 불법인 줄 몰랐다라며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 턱뼈탑 사건은 해외 언론에도 소개되며 한국인들이 이렇게 성형을 많이 한다라고 조롱의 대상이 되었다고 하니 잘못된 홍보 한 번이 나라 전체 이미지에까지 타격을 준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인 것 같네요. 삼 위 엘지전자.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엘지 스마트폰. 계속되는 실패로 엘지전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부로 스마트폰 사업을 접어버렸죠. 그런데 엘지 스마트폰이 망한 이유는 단순히 신제품의 실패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헛발질들 역시 한몫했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은 엘지 브이육십 싱큐, 미국과 유럽 시장 전용으로 출시되어 국내에서는 판매되지 않았던 스마트폰인데요. 엘지는 다양한 광고를 통해 판매량을 늘리려 애썼죠. 그런데 엘지전자 폴란드 법인이 문제의 광고를 틱톡에 업로드하며 사건이 시작됩니다. 남성 노인이 한 여성의 뒷모습을 촬영하고 이를 눈치챈 여성은 화를 내며 노인의 스마트폰을 빼앗았는데요. 셀카와 사진을 동시에 찍을 수 있는 펜타샷 기능을 활용해 노인이 위기를 모면하면서 광고는 끝나죠. 보고도 눈을 의심하게 되는 이 충격적인 광고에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의도가 뭐냐, 범죄를 조장하는 거냐? 는 비판을 쏟아냈고 결국 엘지전자는 광고를 삭제한 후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과거 시대를 앞서간 디자인과 광고로 많은 호평을 받았던 엘지라는 걸 생각해보면 대체 왜 이러는 거지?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사건이었는데요. 이 광고의 제작자는 폴란드의 유명 유튜버이자 틱토커인 실베스테르 워데가라고 하는데 도대체 엘지 폴란드 법인은 무슨 생각으로 이런 광고를 업로드해버린 것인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이러니까 모바일 사업이 망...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위 서울우유. 이제는 이 초록색 우유곽만 봐도 이름이 바로 떠오르는 서울우유. 너무나 유명해서 따로 광고가 필요 없을 것 같지만 서울우유 역시 매해 새로운 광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욕이 너무 과했던 탓일까요? 작년에 나온 서울우유 광고는 큰 논란에 휩싸이고 말았죠. 멀쩡한 사람들이 난데없이 초원에서 풀을 뜯고 있고 이들이 갑자기 젖소로 변하기까지 하는 그 의도를 전혀 알 수 없는 광고 때문이었죠. 이 광고는 금세 논란이 되어 해외에까지 퍼졌고 댓글창은 금세 투기장으로 변해버리면서 광고로서의 기능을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서울우유가 광고로 논란에 휩싸인 것은 이번뿐만이 아니었죠. 약 십구 년 전 서울우유 측은 난데없이 몸에 밀가루를 바르고 등장한 여성 모델들이 요구르트를 몸에 바르며 밀가루를 씻어내는 것을 대중들 앞에서 가감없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보는 사람들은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고 대법원은 해당 이벤트를 기획한 서울우유 마케팅 팀장에게 공연 열람죄를 적용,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홍보는 파격적일수록 사람들 기억에 오래 남는다지만 이번 광고가 꼬투리가 되어 이십 년 전 광고까지 다시 소환되는 것을 보면 잘못된 홍보는 결국 기업의 이미지만 깎아먹게 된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겠죠? 일 위 에어스팟. 자취를 하고 계시는 영순이 분들은 공감할 텐데요. 혼자서 산다는 건 생각보다 무서운 일입니다. 만약 도둑이 들어도 혼자서 상대해야 하니 나쁜 사람들도 이 점을 잘 알고 주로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르죠. 때문에 가뜩이나 불안감에 떨고 있는 자취러들이 많은데 이천십구 년 칠월 공포스러운 영상 하나가 유튜브에 업로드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신림동 소름 돋는 사이코패스 도둑 씨씨티비 실제 상황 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된 이 영상은 삐에로 가면을 쓴 남성이 집 앞에 놓여진 택배를 발견하고 택배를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택배에 적힌 개인정보를 힌트 삼아 도어락 비밀번호를 눌러보는 장면이 담겨 있었는데요. 몇 번의 시도에도 문이 열리지 않자 삐에로는 택배를 가지고 그대로 사라져버리고 잠시 후 집안에 있던 사람이 살짝 문을 열어 밖을 확인하는 모습이 등장했죠. 충격적이면서도 공포스러운 이 짧은 영상에 많은 사람들이 경악했습니다. 경찰 역시 삐에로 가면을 뒤집어 쓴 괴한을 잡기 위해 수사에 착수했는데요. 얼마인가 검거된 삐에로 가면. 그런데 그 정체는 황당하기 그지 없었죠. 바로 일 인 스타트업 기업 에어스팟의 최경환 대표였던 것입니다. 택배 대리수령 어플 에어스팟을 홍보하기 위해 이 같은 바이럴 영상을 직접 제작하여 유튜브에 마치 진짜 씨씨티비 영상인 것 마냥 업로드했던 것인데요. 전국을 들썩거리게 만들었던 신림동 삐에로의 정체가 그저 바이럴 광고였다니. 이후 영상을 삭제한 대표는 장문의 사과문을 업로드했지만 사람들의 분노는 그걸로 해결될 만한 게 아니었죠. 결국 에어스팟 어플은 사라지고 말았고 집주인의 요청으로 월세방에서 마저 쫓겨난 그의 근황은 아직까지도 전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광고 효과 하나는 끝내주긴 했는데 다른 방향으로 끝내줬네요. 광고를 잘 만드는 기업은 대표적으로 미국의 애플이 있습니다. 심플한 텍스트와 감각적인 이미지, 멋진 노래의 조합은 광고라기보다 예술작품에 가까운데요. 하지만 이런 광고를 만드는 데에는 수많은 천재들과 자본이 필요하죠. 그러다 보니 많은 회사들은 가장 손쉬운 방법을 선택합니다. 바로 파격적인 광고로 어그로를 끄는 거죠. 선을 아슬아슬하게 지킬수록 효과가 좋다 보니 가끔 선 넘는 광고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